네, 안녕하세요. 구정 연휴, 오늘이 구정날이죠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, 오늘 기쁜 토요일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일 생명의 말씀 본문 또 함께 묵상하며 삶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. 종말의 메시지의 마지막 페이지가 되겠는데요. 긴 심판의 메시지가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예수님은 종말의 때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세요. 정확한 날 그런 게 아니라 그 때가 분명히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. 자, 그러면서 제자들이 깨어 있으라고 말씀을 하시죠. 제자들에게 깨어 있으라고 얘기하십니다. 교회가 바로 서서 주님이 오실 날을 기대하며 바라보는 것, 그게 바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 아니었을까요? 마치 예수님 말씀처럼 주인이 맡기고 떠난 자리를 지키는 파수꾼은 주인이 오기를 깨어서 기다려야 되는 것처럼 우리도 게으름 가운데 있다가 어느 날 아이고 주님 오셨네 그러는 게 아니라 정말 주님을 기쁨으로 기다리며 깨어서 주님 오실 날을 바라보게 되는 것, 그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종말의 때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나가야 될지 깨닫게 하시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인 것 같아요. 어, 분명히 우리는 그 때와 시를 알지 못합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. 음, 지금이 고난의 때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더 나아가서 어, 열매 맺는 때가 올 때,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는 더 이상 눈물이 없고 슬픔이 없는 곳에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음, 종말은 기독교인들에겐 두려움이 아닙니다. 고난은 슬픔이 아닙니다. 오늘 주님을 기대함으로 깨어 기도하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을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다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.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오늘 우리가 묵상하며 깨어 기도하고 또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내는 그러한 날들 되기를 소원합니다. 아, 오늘 한국은 구정 연휴죠. 여러분들 어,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또 가족과 함께 즐거운 사랑을 나누는 그러한 대화의 시간들 있기를 기대합니다. 행복한 명절 되세요. 감사합니다.